안녕하세요, 럭키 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로스트 스토리라는 이름의 게임인데요. 로스트 스토리? 무슨 뜻일까? 몰라. 일단은 이거 타봅시다. 이거 뭐야? 탈 수 있어? 못타네? 여섯 명이야? 육 인용이야? 딴 데 타야 돼. 아, 나 탈래요. 이거 타자. 뭐야? 어, 어, 이거 롤러코스터잖아. <laughs> 야, 롤러코스터다. 롤러코스터 타. 좋아. 꿀벌이 날아다니네요. 뭐지? 기본 pet인가? Pet 같은 건가봐. 여기에 뭐 이런 뭐 목숨 이런 cash 로벅스 아이템이 있고요. 출발하는 거야 이제 우리? 가자. 이 친구들 이름이 하얀색이랑 파랑색인 친구들은 뭐냐? 나는 왜 그냥 이런 이상한 색깔인데? <laughs> 언제 출발해? 빨리 출발해. Just enjoy yourself. 재밌게 즐기도록 해. Everyone ready? 모두 준비됐어? 어, launch you guys. 이제 출발할 거야. 이, 삼, 이, 일, go! 예! 오! 예! 출발한다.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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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요. 빨리 끝내주세요. 아, 어지러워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laughs> 아이, 뭐야. 레일이 끊겨있어. 날라갔잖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다 부셔졌어. 다 부셔졌는데? 다 부셔졌어요. 레일이. 레일이 다 부셔졌어. 이렇게 밖에는 불 나고 있어. 가면 에너지 따는 거 아니야? 에너지 안 다네? 어떻게 된 거지? Want to hear scary story? 무서운 이야기 듣고 싶은 사람 있어? 어? 무서운 이야기 별로 듣고 싶지 않은데? 에? 물론 재밌을 것 같아. 어, 뭐야? 오, 작은 소녀가 숲에서 길을 잃었어. 오, 뭐야? 그 숲을 걷다 보니까 성을 발견하게 됐지. 오, 뭐, 어, 뭐 하는 동네길래 숲 속에 성이 있냐? 오, 평범한 성이 아니었어. 그건 함정이었어. 오, Evil King, 악마왕의 던전에 갇히게 됐대. 오, 악마왕의 던전에서 소녀는 며칠을 버텼어. 그렇구나. 뭐야? But don't say I did not warn you. I'm tired. Let's go to sleep. 난 지쳤어. 빨리 자러 가자. 좋은 생각이야. 자러 가자. 오케이, guys. Get inside. 아니, 들어가자. 빨리 가자. 어, 뭐야? 십오 초 안에 잠들어야 돼. 에, 빨리 달려와. 십오 초 안에 잠들어. 침대, 침대, 침대 주세요. 침대, 침대. 어, 침대 여기 있다. 아싸, 침대. <laughs> 침대 내 거. <laughs> 아, 음, 졸려. 어, 뭐야, 벌써 잤어? 벌써 잤어. 어이, 체인! 왜, 왜, 넘어, 왜 넘어져 있어? <laughs> 체인 일어나. 왜 넘어져 있어? 어, 일어났구만. 잘했어, 체인. 가자. 뭐, 친구 뭐라 말했지? 럭키루시 미토피아? 아니야, 이제 대답하지 말자. 대답하지 않으면은 절 사칭인 걸로 알 겁니다. 그렇겠죠? 가자. 어, 이거 뭐야? 뭔가 나무 더미가 있는데? 이걸로 wooden stick here! Wood stick이 나무, 나무 막대가 여기 있어. 나무 막대로 뭐 하는 걸까? 나도 갈래. 예, 나무 막대. 예. <laughs> 뭐야? 체인 빨리 와. 뭐해? 너무 느려. 어디 가는 거지? 길 따라서 계속 가는 것 같은데요? 우리도 가봅시다. 길 따라서 계속. 어? 뭐야? 성이잖아. 저거 이블킹의 성 아니야? <laughs> 이블킹의 성이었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저건 성? 어, 체인! 저게 네가 말한 악마왕의 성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거는 그냥 이야기일 뿐이라고. 오, 가자. 뭔데? 로스트 스토리. <laughs> 무슨 일이야? 점프맵이다, 점프맵. 가운데 뻥뻥 뚫린 거 보니까 점프맵이 분명합니다. 어, 다리가 고장났어. 점프하면서 넘어가야 돼. 가자. 내가 넘어가 주도록 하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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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했다. 친구들 빨리 오도록 해. 뭐야, 다 실패했어? 혹, 설마? 아니. <laughs> 이 점프맵 다 실패했어? 세 명 빼고 다 실패했네, 세상에. <laughs> 아니, 세 명 빼고 다 실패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 <laughs> 진짜야? 진짜네? 다 실패했어. 우리 셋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점프맵이라니까 그냥 달려왔구만, 이 녀석들. 점프하면서 와야 된다니까. 이렇게 점프, 점프, 점프 해야 된다니까. 친구들이 영어를 못 읽는 친구들이 많은가 봐요. 어, 뭐야, 킹! 왕이다. 오, 안녕하신가, 방문객들. 오, 내 성엔 무슨 일로 왔는가? 오, 오, 대박인데? 이거 뭐야? 어, 방망이다. 이거 방망이 어디서 났어? 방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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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망이. 별 때려. 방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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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망이.
<laughs> 빨리 열어주세요. 저희는 길을 잃었어요. 롤러코스터가 하늘을 날아가지고 숲속에 떨어져 버렸어요. 오! 밥이다. 밥 줬어. 오! Turkey leg 칠면조 다리를 즐기게 감사합니다.
냠냠냠.
먹었어?
냠냠냠.
오, 나 사과 나와. <laughs> 사진에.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먹은 건가 이게?
냠냠냠냠냠.
먹은 거겠지?
냠냠냠냠냠냠.
어, 왕님, 당신은 악마입니까? <laughs> 루시, 하하, 아니다. 그래서 오, 악마 왕의 이야기는 거짓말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계시네요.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이거 먹어.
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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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거 먹으면은 근데 막 독 걸리는 거 아니지? 원래 이런 거 음식 주는 거 막 먹으면 안 되는데. 그쵸? 원래 스토리 게임에서 음식 주는 거 막 먹으면은 독 걸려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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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에너지 막 달거든요. <laughs> 어? You people tomorrow home. 내일 집에 갈, 보내줄 테니까 오늘은 편히 쉬도록 해라고 하네요. 그러면 오늘 그 던전 감옥에 아마 가두겠죠, 저희를? <laughs> 내일 풀어준댔으니까 오늘은 감옥에 가두겠다는 소리 아니야? 어? Awesome! Let's go explore! 뭐야, 성 탐험해도 돼? 가자. 음식 맛있게 먹어버렸어. 오, 뭐야? 성이에요, 여러분. 뚜. 뭔가 괴물 같은 거 나올 것 같았는데 안 나오네? 어? 친구 한 명이 없어. 왜 우리 둘밖에 없어? 오, 메인 홀에 탐험하세요. 아니, 왜 두 명밖에 없지? 친구 한 명 없어졌어. 어, 여기 상자 있다. 이 상자 있다, 상자. 친구가 뭐해? 나 혼자 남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상자. 우, 아무것도 없네. 상자. 우, 아무것도 없네. 어, 왔다. 너 로딩이 좀 느렸구나. 와이파이로 게임하니? <laughs> 가자. 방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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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마이. 여기는 뭐지? 못 가네? 오! 그거 왕의 자리잖아. 아니? 대박이다. 나도 앉을래. 나도 앉을래. 비켜. 비켜. 나도 앉을래. <laughs> 비키라고. 나도 왕, 왕, 나도 왕의자 앉고 싶다고. 아, 나도 왕의자 앉고 싶어. 비켜, 비켜. 비켜. 나도 왕의자 앉을 거야. 비켜. 아, 나도 왕의자 앉고 싶다.
너 이제 혼난다. 너 이제 왕님이 와가지고
아니 이 녀석 나의 의자에 감히
하면서 혼난다 너. 그러고 이제 오! 뭐야? Bedtime bell ringing. 어, 잠잘 시간이래요. 잠잘 시간이라서 뭐지? 왕님이 우리를 불렀어. 자라고. 가자, 자러 가자. 와, 이게 뭐야? 중세 방이야? 굉장한걸? 그죠? 자자. 아싸, 나 창문 자리. 나 여기. <laughs> 고마워요, 이, 고마워요, 왕님. 오. 어떻게 자지? 앉아줘. 의자 앉을 수 있나? 못 앉아. 와, 이거 진짜 소파처럼 만들었다. 그쵸? 진짜 소파처럼 만들었어. 오. 이게 뭐지? 책장에 왜 책이 없지? 책이 있으면 책을 좀 읽을 텐데. Good night. 잘 자. 잘 자. 두루루. 오, 뭐야 이거? 어, 트롤. 무허허. 신선한 고기. 아니, 신선한 고기? 아니에요. 저는 고기가 아니에요. 아, 저는 고기가 아니라고요. 에, 에, 물리쳐. 방망이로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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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때리는 게 아니야.
아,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아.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아. 또 도망가, 도망가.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아. 어, 알려주세요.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았어요. 에너지, 에너지 너무 많이 달았어요. 여기 제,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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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녀석 따라가세요. 나 여기 있을래.
헤헤, 우리가 진짜 친구야. 나 에너지 너무 많이 달았어.
론다, 론다, 론다,
론다. 와, 와, 에너지 엄청 많이 달았어. 어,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어, 살려주세요. 에너지 너무 많이 달았어요. 안 돼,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도망가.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체인 빨리 살려줘. 우리 살려줘. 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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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 오, 체인 살려줘. 오, 체인 살려줘. 오, 오, 어, 얘한테 가세요. 얘한테 가세요. 여기, 여기 이 녀석한테 가세요. 이 녀석한테. <laughs> 저 친구한테 보내버렸어. <laughs> 어, 왕님 살려주세요. 트롤이. 어, 왕님 살려주세요. 무슨 일이야? 살려주세요. 우린 트롤한테 공격받았어요. 살려주세요. 이상한 일이군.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야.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요? 지금 보세요. 제 에너지가 반으로 깎였다고요. <laughs> 어, 우리는 그냥 떠나고 싶어요. 어, 괜찮다. 어, I will get you guys horses to go quicker. 아, 말을 구해주겠대요. 오, 진짜 착한 왕님인데? 오, 뭐야 이거. 말돌이! 말돌아! 아, 미토피아 말돌이. 말돌이, 말순이, 말돌돌이, 말순순이. <laughs> 뭐야, 무슨 소리야? 찌중쭈껑 이런 소리가 났거든요? 지금 제가 게임 소리를 녹음을 안 하고 있어서 그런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찌용쭈껑 하면서 문 잠그는 소리가 났어요. 뭐야? 어! 어! 어, 날려주세요! 어, 날려주세요! 어, 뭐야? 친구 뭐라 말하는데? 이건 함정이야! 어, 어! 뭐야? 그 여자친구다. 함정. 던전에 갇힌 여자친구잖아요. 아니, 뭐야. 친구야, 여기서 뭐해? 친구야, 여기서 뭐해? 내가 이렇게 해줄게. <laughs> 어. I've been here for ten years. 아니, 여기 십 년 동안 갇혀 있었다고? 여기 십 년 동안 갇혀 있었는데 어떻게 살아남았어? 이거 괴물 잡아먹으면서 살았어? 어떻게 괴물을 잡아먹으면서 살았지? 너 정말로 강력한 친구구나. 이 여자친구가 여기서 십 년 동안 살았대요. 이, 이 감옥에서. 괴물을 십 년 동안 잡아먹으면서 살았나봐. 그쵸? 그거 말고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Find the secret lever. 제가 볼 때 이, 이 횃불 중에 하나입니다. 어, 뭐야? 오, 뭐야? 어, 뭐지 이거? 어, 안 돼! 물이 차오르고 있어. 빨리 올라가야 돼. 갑자기 홍수 탈출? 가자! 홍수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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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수 탈출. 됐다, 살았다. 간단하구만. 말돌아 잘 있어. 우리 탈출할게. <laughs> 여기 말돌이 있어요. 말돌아 잘 있어. 우린 탈출할게. 제인 빨리 우린 나가야 돼. 이 친구는 에너지 얼마 남았을까? 나 에너지 반인데 지금. 로스트 스토리. 나중에 분명히 막 보스전 나올 텐데. 어, 잠깐만. 그 여자애 어디 갔어? 아니 제인, 그 여자애 안 챙겼어? 아니, 아, 여자애 어떡해. 근데 그 여자애 십 년 동안 거기서 살면서 괴물들 잡아먹고 살았던 거 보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뭐야, 런! 얘기하는데? 저 친구 할 줄 아는 애인가 봐.
아우, 콧물이 자꾸 나와요. 저 현실에서. 어떡하면 좋죠, 여러분? 또 냉방병 걸렸나봐요. 왜 에어컨 틀고 자다가. <laughs> 뭐야? Pass my troll army. 아니, troll army? Troll attack! 뭐야? 아니, 트롤은 결국에는 왕님이 키우던, 왕님이 키우던 그건가봐. 이거 왜 안 끝나지? 저 지금 한, 엄청 오래 기다렸거든요? 얘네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없애보자. 이 녀석 일로와. 없애는 거네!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아니야, 의자 앉지 말고. 이 녀석! 이 녀석! 이거 없애야 돼. 트롤 없애야 돼, 친구야. 내가 트롤 데려가자. 트롤 데려가서 강제로 싸우게 만들어야겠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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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는 공격 안 하는데? 아, 한다! 일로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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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나 공격을 안 하는데? 뭐야, 얘네 없애는 거잖아. 숨어있는 거 아니었잖아. 뭐 하는 거야, 너? 만약 네가 싸워서 오, 나를 패배시킨다면 널 풀어주도록 하겠다 라고 말하는데요. 그거 쉽구만! 그래서 그거 루시 자신만만하게 그거 쉽구만! <laughs> 체인, 넌 뭐 하는 거야? 왜 구경만 해, 체인, 어? 뚜루루루. 오, 이게 뭐야? 감옥에 갇혔어요. 이건 뭐지? 풀 헬스 삼십오 로벅스. 세상에. <laughs> 삼십오 로벅스를 내면 에너지가 가득 찬다고? 삼 로벅스여도 안 하겠다. <laughs> 오! 우리는 곧 싸우게 될 거야. 가자. 여기는 결투 장소인가봐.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나 올라왔어. 두른. 언제? 언제? 빨리 내보내주세요. We will win this fight. 우리는 이 싸움을 승리할 거야. Let's go, follow me. 날 따라와. 가자. 가자. 일로 갔어? 일로 갔어? 좋아. 열어줘. 오, 뭐야? 멋있어. 오, 왕님이다. 그래, 드디어 왔구나. Welcome to the Colosseum. 콜로세움에 온 걸 환영한다. 감사합니다, 왕님. 이제 왕님이랑 싸우는 건가? 아니면 왕님이 또 그냥 괴물 내보내는 건가? 또 괴물 내보내는 거겠죠? 뭐야? 오! 왕님이랑 싸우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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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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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됐어, 도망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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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가. 어, 화면이 막 흔들려요.
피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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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용.
지금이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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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이겼다.
악마왕.
아,
더 때려.
<laughs> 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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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 뭐지? 패배를 인정했어? 무릎 꿇었다. 아우, 현실에서 재채기 났고 재채기 좀 했습니다. 아우, 시원해. 뭐 하는 거야? 흠, baby, what you can you do help us, evil king? 우리를 도와줄 수 있겠나, 악마왕. 악마왕이 아니라 악의 왕이구나. 악의 왕. 악의 왕보단 악마왕이 더 어울리는데 그냥 악마왕으로 하겠습니다. 기왕 악마왕으로 부르기 시작한 거. <laughs> 에? 내가 악마왕이다. <laughs> 나는 루시 악마왕. <laughs> 야, 방망이로 다 때려버리게. <laughs> Touch the firework. 불꽃놀이를 터치하세요? 뭐야? 오! 뭐야 뭐야? 어떻게 터치하는데요? 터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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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해. 뭐야? 오! 왜 폭죽을 왜 쏜 거지 근데? 오! 오! 폭죽 보고 헬기 왔어. 오, 그렇구나. 폭죽 쏴가지고 폭죽 보고 헬리콥터 왔어요. 살려주세요. 폭죽 폭죽 폭죽도 발사해. 폭죽 발사. 폭죽 발사. 폭죽 발사. 폭죽 발사. 폭죽 발사. 폭죽 발사 안 되는데? 뭐지? <laughs> 헬리콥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여기 줄 줄 줄 줄 줄 사다리 사다리. 어. Don't let him go until evil king. What do you want to do? 무엇을 원하나요? 그래? But you have pay for. 저 친구가 밑에 거 골랐어요. 밑에 거 골랐어요. 뭐지? 악마왕 버리고 가는 엔딩인 것 같은데? 버리고 가는 거였나? 어? Thank you all for. 아, 데리고 가는 거였구나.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오! 어, 이 소녀는 십 년 동안 없어졌다고 경찰관 아저씨가 진짜로 말하고 있는데요? 아니, 십 년 동안 어떻게 거기서 살았냐고. 어? 너 거기서 십 년 동안 괴물 먹고 살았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경찰 아저씨, 이 악마왕이 아니라 이 소녀를 검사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십 년 동안 어떻게 거기 밑에 뼈다귀, 괴물 뼈다귀밖에 없는데 그거 어떻게 살았대? Good ending이야 이거? <laughs> 이게 good ending이야? 세상에. 정말로 신기하구만.
알고 보니 반전으로 그 소녀가 와, 사실은 악마 왕이었다 이런 거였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 <laughs> 이건 뭐죠? 몰라? <laughs> 네, 어쨌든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아 뭐야! 뭐야? 뭐지? 네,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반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어, 뭐지? 로스트, 여기 써있죠? 로스트 스토리라는 이름의 게임이었는데요. 요거 놀이공원에서 뭐 하는 그런 게임인 줄 알았는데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 타고 날아가는 거밖에 관련이 없고, 그 다음에는 이상한 성에서 트롤이랑 싸우는 이, 이상한 스토리 게임이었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뭐야? 브이아이피. 우와. 가, 갈래요. 아, 백오십 원? 브이아이피 백오십 원 안 해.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럭키루시였고요. 오늘 해본 게임 로스트 스토리 로블록스였습니다.
안녕. 뿅. 뿅. 뿅.